우리나라 축구대표팀 캡틴 손흥민이 호주와의 2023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 8강전에서 넣은 프리킥 역전 결승골이 대회 최고의 골 후보에 올랐습니다. AFC는 22일 한국 시간 홈페이지를 통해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나온 총 132골 중 최고의 골 후보 8개를 선정해 Goal of Tournament를 뽑는 팬 투표를 시작했습니다. 투표는 25일까지 AFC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손흥민이 호주전에서 넣은 환상적인 프리킥 골도 8개 후보 안에 포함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3일 카타르 알와크라의 알자누브 스타디움에서 열린 호주와의 8강전에서 1대1 상황이던 연장 전반 14분에 상대 페널티박스 외곽 왼쪽 지역에서 오른발 프리킥을 성공시켜 한국의 2대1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그야말로 말 그대로 드라마 같은 극적인 골이었죠. AFC는 한국은 호주와의 8강전에서 후반 추가 시간 황희찬이 페널티킥 동점골을 넣어 연장전에 돌입했다며 후반 추가 시간 페널티킥을 유도했던 손흥민은 연장 전반에 멋진 프리킥골을 넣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 궤적을 그리는 프리킥을 찰 수 있는 선수는 세계에서도 몇 안 되는 하이레벨에 있는 선수들 몇 명만이 아닐까 하는데요. 우리의 손흥민 선수가 그 레벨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 같아 너무너무 뿌듯한 마음입니다. 그 상황을 돌이켜 봤을 때 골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수비벽을 넘겨서 골대 왼쪽 상단 구석으로 가는 길 밖에는 없어 보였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바로 그곳으로 정확히 골을 보내버렸습니다. 아마 골키퍼가 그곳으로 찰 것을 알았다고 하더라도 막을 수 없었던 속도와 궤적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한편 이번 아시안컵 최고의 골 8개 후보 중에는 한국을 상대로 넣은 득점이 2개나 포함되었습니다. 이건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긴 하네요. 한국과의 조별리그 3차전에서 나온 말레이시아의 파이살 할림의 동점골과 준결승전에서 한국을 이긴 요르단의 무사 알타마리의 골이 후보로 뽑혔습니다. 이외 일본의 나카무라 게이토, 사우디아라비아의 압둘라흐만 가리브, 태국의 수파촉 사라파트, 이란의 사르다르 아즈문, 카타르의 하산 아라이도스의 득점이 후보에 선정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호주와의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8강전에서 넣은 프리킥 결승골이 최고의 골 후보에 올랐다는 소식은 저를 비롯한 우리 축구 팬들에게 매우 자랑스러운 소식일 것입니다. 이 골은 단순히 점수를 넘어서 한국팀의 역전승을 이끌며 대회에서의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만큼 의미가 큽니다. 손흥민 선수가 중요한 순간에 팀을 위해 결정적인 역할을 해낸 것은 그의 리더십과 경기에 대한 집중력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경기에서 캡틴의 역할이 무엇이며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패색이 짙던 후반 추가 시간에 호주의 수비수들 틈바구니에서 저돌적인 돌파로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자신감을 보인 후배 황희찬에게 골을 양보하는 모습까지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최고의 선택이 되었고 연장전에서 결승 프리킥 골까지 성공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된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너무나 벅찬 나머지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고 저 또한 전율을 느꼈을 정도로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흔히 스포츠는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는데요. 아시안컵 호주전이 그 말에 가장 어울리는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AFC가 이번 대회에서 나온 132골 중에서 최고의 골을 선정하기 위한 팬 투표를 실시한다는 것은 다음 대회에서도 팬들이 대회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축구 팬들의 경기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고 커뮤니티를 강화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이 후보에 오른 것 외에도 다른 나라의 선수들의 골도 후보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면 이번 대회가 얼마나 많은 환상적인 순간들을 제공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축구가 곧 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 축구 팬들 입장에서 볼 때는 한 단계 아래 수준의 국가들이 펼치는 그들만의 리그라고 폄훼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적어도 우리 입장에서는 아시아 축구의 수준이 점점 더 향상되고 있음을 보여주며 각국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과 경기에 대한 열정이 이러한 대회를 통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역시도 동남아시아에서 펼쳐지는 대회에 큰 관심을 두지 않지만 그들끼리는 정말 불꽃 튀는 경쟁을 하고 전 국민을 하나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만 봐도 축구라는 스포츠는 그 수준의 높낮음을 떠나 온 국민을 행복하게 또는 불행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스포츠가 아닌가 합니다. 이번 아시안컵 호주전에서 넣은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골이 개인적으로는 대회 최고의 골로 선정되길 바라면서도 팬들의 투표로 결정되는 만큼 선정된 모든 후보 골들을 존중합니다. 이번 투표의 결과가 우리들, 더 나아가 아시아 축구 팬들 사이에서 재미있고 좋은 대화의 주제를 제공하고 아시아 축구의 멋지고 수준 높았던 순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이 최고의 골이 되길 바라신다면 좋아요. 더 다양한 국내 스포츠 스타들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 부탁드려요.